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바쁘신가요?
아니요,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혹시 친구 올 동안 잠깐 심심하시지 않아요 지금? 제 유튜버거든요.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어요. 카메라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카메라 보니까 되게 이쁘게 나오시던데?
아, 진짜요?
예, 예. 아, 기분 좋으시네요?
네? 네.
네, 사진 되게 잘 받아요 지금 영상빨.
아, 그래요? 예쁘게 나오.
어떤 거 하냐면 제가 초능력자예요.
응?
예, 미친 사람이 아니고 초능력자. 본 적 있어요 초능력?
아니요?
없죠?
네.
그럼 제가 초능력을 좀 보여줄 테니까 금방 해요.
오래 걸려요?
뭐 친구 얼마나 걸려 오는데?
음, 이십 분 걸린다고 했는데.
그래요? 그럼 그 안에 끝낼게요. 예, 오다가 뭐 친구 오면 같이 보여줘도 되니까 괜찮아요?
네. 네.
해서 괜찮으면 제가 영상도 업로드 해도 될까요? 괜찮아요?
네네.
되게 이뻐요.
아, 진짜요?
예. 아 진짜 너무 이뻐요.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출연료도 좀 챙겨드리고 할 테니까 괜찮아요?
아, 네네.
아 진짜 괜찮아요? 저 죄송하지만 자리만 좀 옮길 수 있을까요?
네.
여기 햇볕이 너무 세갖고 여기 요 뒤, 뒤 테이블 괜찮아요?
어디로?
여기?
네.
이, 이, 여기로 앉으시면은 네네.
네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다시 봤거든요. 이쪽 각도가 더 이쁘신데요?
네. 아, 제가 이쪽 얼굴 좋아해요.
아 그쪽 얼굴 좋아요?
네.
그쪽 얼굴로 제가 실컷 찍어드릴게요. 진짜. 예. <laughs> 구독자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구독자 두 명 있거든요. 두 명이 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혹- 네.
초능력 할 때 미녀 도우미가 한 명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찍을 때 미녀 도우미를 보통 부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미녀 도우미를 못 시키겠어요.
네?
오늘 미모가.
왜요?
죄송해요.
좀 덜 예뻐요?
아, 아니 아니요. 미녀 도우미 말고 미녀 주인공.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주연급이라 미녀 주인공 한번 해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 활동명은 안젤리나로 갈게요. 안젤리나.
아, 안젤리나 졸리 이런 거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네. 그냥 안젤리나요?
예, 안젤리나까지만.
네.
괜찮아요? 네.
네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오늘 미녀 주인공, 네, 안젤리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젤리나입니다.
아우, 오늘 빛이 나네, 빛이 나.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초능력 보여줄 게 뭐냐면, 가방 속에서 지금 가장 아끼는 게 뭐예요?
네. 저 지갑이요. 보여드릴까요?
가장 아끼는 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쁘죠?
오, 어, 이쁘네. 어, 그러면 가방 내려놓으시고, 아, 이거 제가 도벽이 있어서 훔쳐갈 수 있거든요.
<laughs>
예.
네. 아, 네.
그 가방 옆에다 잠깐 두시고, 네.
네.
저도 아끼는 거 보여줄까요?
네네.
제가 아끼는 게 뭐냐면 저 핸드폰. 이거, 이거 본 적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본 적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본 적 있어요?
네. 아니, 저 처음 봐요, 이거.
아, 이거 처음 봤어요? 내가 이거 산지 얼마 안 돼갖고 엄청 아껴요.
네.
봐봐요. 이게 펴지거든요?
어? 그럼 이건 뭐예요?
펴지죠? 이게 앞 화면이고 이게 뒤 화면. 근데 이거 제가 왜 아끼는 줄 알아요?
왜요?
봐봐요. 사진 한 장 찍어도 돼요?
아, 저요?
네. 자, 이것 때문에 아끼는 거예요. 이 핸드폰에 당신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원래 안 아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늦게 했어요?
예, 조금?
아, 그래요?
예.
저도 지금 되게 늦게 했었거든요. 지금 토할 것 같아요. 속이 안 좋아갖고. 아, 저 등 좀 두들겨 줄 수 있어요?
아, 진심이세요?
아, 네.
진짜로요?
응.
예.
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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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오! 오! 오!
왜요? 뭐예요? 이 토가 원래 종이.
어! 아, 제 혀예요.
네?
네, 혀. 제 등을 두들, 두들겨 줬잖아요.
아, 네네.
그 보답의 의미로 제가 택배 하나 보내놨거든요.
어디에요?
잠깐만. 아, 택배 기사님이 문 앞에 두고 갔다고 하거든요, 택배를.
네. 여기 카페예요?
네. 택배 좀 가지고 올래요? 네.
문으로 가면 돼요?
네.
들, 들고 들어가야 돼요?
네, 어, 택배 있어요? 네, 그거 갖고 와요. 택배 한번 뜯어볼까요? 선물도 아끼는 물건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하나, 둘, 셋 하면은 꺼내주세요. 하나, 둘, 셋!
응?
하나, 둘, 셋!
응? 뭐예요? 이거 제 거예요?
왜요? 이거 마, 안젤리나 거 맞아요?
뭐예요? 네.
안젤리나 거 선물로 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안에 선물 하나 또 들었는데 선물 한번 꺼내볼래요?
아, 그래요? 네. 없는데요?
없다고요? 안 보이세요? 이 안에 선물 있는 거? 자, 네, 그럼 내가 꺼내볼게요.
없어요. <laughs> 아, 뭐예요? 이거 뭐예요?
마음에 들어요? 안젤리나 혹시 그림 잘 그려요?
네.
그래요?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볼 건데 저는 그림을 못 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음.
어떤 그림을 그릴 거냐면 이 심리 테스트도 되거든요.
아.
안젤리나의 상상을 제 머릿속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 뭐 좋아해요? 동물.
저 고양이 좋아해요.
아, 고양이 좋아해요? 고양이 몇 마리 있어요?
한 마리?
한 마리 그릴게요.
네.
옆에 사람이 있어요.
네. 네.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요.
여자요?
네.
그릴게요, 여자.
네.
어. 여자가 머리가 긴가요?
길어요.
그렇다. 긴 머리 여자. 치마 입고 있어요? 바지 입고 있어요?
바지 입었어요.
바지 입었어요.
네.
여자인데 바지 입었어요.
네.
옆에 나무가 몇 그루 있어요?
두 그루?
사과 열매가 있거든요. 사과 몇 개 있어요?
사과 세 개씩?
그 들판 옆에 산이 있어요? 바다가 있어요?
바다요.
바다. 아, 바다 좋아해요.
네.
위에 구름이 있어요? 해가 있어요?
해요.
해?
네.
해가 있다, 해가 있다. 제가 해 옆에다가 하나만 더 그려도 될까요?
뭐요?
하트를 하나 그릴게요. 하트를. 해 옆에다가 자, 쭉쭉쭉쭉 색칠하게 하트 색칠 좀 할게요. 아, 칠한다, 칠한다. 안젤리나의 심리가 나왔거든요.
네. 뭐예요?
나를 못 믿고 있어요, 지금. 나 못 믿죠?
아, 딱 들켰.
아, 그래서 안젤리나한테 내 머릿속에 그린 그림을 보여주고 싶거든요.
네.
한번 보여줄까요?
네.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아!
아, 깜짝이야.
뒤에다 그림 옮겼습니다.
뭐예요?
아, 내 머릿속에 그린 그림 지금 옮겼어요.
어, 이거 진짜 세 개씩 채웠어요.
세 개씩. 네.
찍어도 돼요?
어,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 어, 사진 찍어.
찍어도 돼요? 마음에 드는데요, 진짜?
네, 내 머릿속에 있는 그림.
어, 너무 귀여운데?
네. 안젤리나 그러면은 이 그림 여기다 그렸잖아요.
네. 네.
이제 그러면은 이거 삭제할래요?
왜요?
이거 간직하고 싶어요?
이거 그려주시는 건데.
아, 그래요? 내가 머리 용량을 또 딴 데 써야 되거든요. 근데 그림이 저장 공간이 되게 작아요.
<laughs> 저장 공간.
왜?
네. 네.
다음 초능력을 해야 되는데 머릿속에 그림으로 꽉 차갖고 안젤리나 여기를 슥싹 슥싹 지워줄 수 있어요?
네.
자, 보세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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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아! 아, 다 지웠다. 다 지웠어요.
어? 어디 갔어요? 에? 아까 그렸잖아요.
안젤리나 지금 지웠잖아요. 되게 신기해요? 근데 별거 아니에요.
네.
안젤리나도 할 수 있어요. 네.
초능력자가 아닌데.
내가 도와주면 되죠.
아, 네.
내가 기운을 줄게요.
네.
아!
어?
됐다. 안젤리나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볼게요.
네.
이제 내가 말하는 거를 안젤리나가 상상하면 돼요.
네.
그대로 상상하면 돼요.
네.
남자를 상상할래요? 여자를 상상할래요? 머리 긴 남자 어때요? 여자처럼 머리 긴 남자.
괜찮죠.
네, 상상해주세요.
네.
상상해주세요.
네.
이렇게 머리가 긴데 풀어 헤친 남자를 상상해주세요.
<laughs> 네.
어, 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셔츠.
음.
검은 셔츠.
네.
남성미가 넘치는 수염을 갖고 있어요.
음.
위아래로.
네.
눈은 되게 작아요. 좀 못생긴 남자를 상상해주세요. 밥맛 떨어진 남자. 이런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이렇게.
네.
포효하듯이. 그림 다 그렸어요?
네. 네.
안젤리나의 머릿속에 있는 그림을 제가 빼낼게요. 자, 머리 이렇게 해주세요. 아파!
깜짝아.
그렸어요. 그렸어요.
아이고, 어머.
그랬어요. 안젤라 마음에 들어요?
아니, 아니 누구예요?
어? 이거 안젤라 머릿속에 있는 그림인데요? 누가 아니에요? 그림이에요.
그림이에요?
네. 그림 내가 움직이게 해볼까요?
네.
초능력으로. 자, 그림 아, 들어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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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집! 꽉지! 뒤통수 깍지! 자, 엉덩이를 좌우로 딴딴딴딴딴딴딴.
딴, 야, 나는 왜 이런 거 시켜, 미친놈아!
누군지 알아요?
모르지.
지금까지 미녀 도우미 안젤리나였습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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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나는 왜 이런 거 시키냐고.
아.
아유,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아니, 나를 표현을 잘했더라고.
네. 미녀 주인공, 미녀 도우미.
어, 도우미.
아, 도움.
몇 살?
저 스물한 살이에요.
초능력자인 줄 알았어요?
아니, 그 지갑을 어떻게
어, 지금 놀랬죠?
지갑?
언제 빼가셨어요?
어.
지갑 여기 소매치기 신고해요, 빨리.
나 저, 그죠?
아, 도벽이 이쪽이 아니라 이쪽.
나 저기 철문 뒤에 숨어 있다가 얘기할 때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몰래 몰래 이 뒤에서 지금 빼야 돼.
아니, 근데 진짜 인기척이 하나도 안 느껴졌어요.
어. 진짜?
네.
어. 그래서 내가 일부러 여기 와서 핸드폰 자랑했잖아요, 이쪽으로.
나 닌자 그랬어.
시선 끌라고.
아, 그래서 그랬구나.
어, 그 사이에 슬쩍 갔다 왔지.
문 열고 나가면 길이 통해 있어요, 밖으로.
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택배 박스에다 넣어놓고 도망간 거예요.
아.
어?
친화력이 되게 좋으신데요?
아, 제, 제 이엔에프피거든요.
그게 뭔데요?
이엔에프피?
저는 약간 자유로운 영혼. 그 살다 왔어요.
그럼 해외도 막 자주 나가고 그래요? 아, 진, 해외에 살다 왔다고?
네.
아, 아, 그래요?
네.
미국? 홍콩? 일...
두바이에서.
두바이?
네. 그 아빠, 아빠 회사에서 이제 일을 옮겼다가 주재원 파견 갔다가
두바이면은?
어.
가족 다 같이 나가서 살다가.
그 내가 알고 있는 그 두바이가 맞나? 슈퍼카가 되게 막 돌아다닌다는 거기?
네, 그, 네.
언어 소통 어떻게 했어, 거기 있을 때?
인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살람말라쿰인가?
네.
그 아살라무 알레쿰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모든 사람한테 쓰는 거는 말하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맞아 맞아. 또 말해봐.
네.
말해봐.
너, 너 어제 뭐 했어? 말해봐.
말해봐.
너 어제 언놈이랑 있었어?
말해봐.
말해봐.
그러니까 혀가, 혀가 좀 뒤었을 때, 아, 아, 말해봐.
어, 어, 말.
말해봐.
아니, 그러면 우리가 이거 지금 찍은 거 이거를 유튜브에 좀 업로드를 해도 돼요?
음, 네.
괜찮아요? 그 아까 뭐 얘기했지?
내가 출연료 준다고 얘기했잖아요.
어, 그,
진짜 주거든요.
아, 진짜요?
어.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